고!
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?
디스코.
핸드폰으로 찍은 영화도 되나요?
돼.
30초짜리 영화도 되나요?
돼.
5시간짜리 영화도 되나요?
돼.
한 사람이 여러 작품을 중복 출품해도 되나요?
돼.
학생 부문의 지도교사로 이름을 올렸는데 교사 부문에 또 출품해도 되나요?
돼.
2019년에 만든 작품도 출품해도 되나요?
돼.
다른 영화제나 영상제 출품했던 작품을 또 내도 되나요?
돼.
교장 선생님이 참가해도 되나요?
돼.
급식 도우미 과학실 실무원 쌤도 출품할 수 있나요?
돼.
발연기 해도 되나요?
돼.
막장 드라마도 되나요?
돼.
상장 받으러 가기 귀찮은데 직접 와서 상장 주시면 안 되나요?
돼.
백령도에서 상 받으면 백령도까지 찾아와서 시상되나요?
돼.
석모도도 되나요?
돼.
덕적도도 되나요?
된다고.
어? 홍보 영상인데 이렇게 대충 찍어도 되는 거예요?
다 돼요. 만만한 영화제니까.
어, 그렇구나.
야, 너도 영화 만들 수 있어.
오케이.